예, 안녕하십니까. 신원호 TV의 신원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은 책 제자반 성경공부 6과 예수께서 오심은 가로 열고 마귀 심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죄 가운데 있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고, 또 하나는 인류를 타락하게 하고 지금도 그 후손을 종으로 삼고 있는 사단 마귀를 멸하려고 오셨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첫째는 사단 마귀를 멸하시고, 둘째는 거기에 잡혀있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럼 마귀는 누구인가? 베드로후서 2장 4절에 보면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이 마귀는 범죄한 천사다. 이 범죄한 천사가 무엇을 범죄했는가? 이사야 14장 12절에 보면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마귀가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 마귀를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라 그랬습니다. 아침의 아들을 영어로 모닝 스타, 별 중에 별, 새벽에 아침에 모든 별이 사라질 때까지 끝까지 남아있는 별. 이 계명성을 라틴어로는 루시퍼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터툴리안이나 오리겐 때부터 이 루시퍼가 사단의 이름이 된 것입니다. 성경과 외경을 보면은 하늘나라에는 7천사장이 있었다. 성경에는 미가엘, 가브리엘, 루시퍼가 나오고, 또 외경을 보면은 거기에 라파엘, 우리엘, 라구엘, 에레미엘 이렇게 해서 7천사장이 나오는데, 그 7천사장 중에 천사장이 루시퍼였다. 그 루시퍼 천사가 얼마나 자기가 영광스러웠으면 피조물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쿠데타가 일어난 것이죠.
그럼 하나님은 이 사단 마귀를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하늘나라에서 내쫓았다. 베드로서 2장 4절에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습니다. 하늘에서 내쫓았죠. 내쫓았어요. <clears throat> 어두운 구덩이에 심판 때까지. 유다서 1장 6절 보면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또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하나님을 섬기는 천사가 자기가 하나님을 되려고 했으니 자기 지위를 떠났지요. 그런 천사를 이제 하늘에서 내쫓아서 큰 나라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 그래서 이 그림으로 한번 이렇게 그려봤는데, 이제 하나님이 계시죠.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을 이제 섬기는 천사 일곱 천사장이 있는데, 그 일곱 천사장 중에 루시퍼가 가장 자기가 아름다움으로 하나님을 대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내쫓아가지고 어두운 구덩이에 심판 때까지 결박을 했어요. 이 어두운 구덩이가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마귀가 있는 곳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어둡습니다. 흑암이 있어요. 지금도 마귀가 사로잡혀 있는 사람의 마음은 혼돈하지요. 그리고 공허하고 의미가 없고 흑암이 있고. 이 불교의 철학이 또 마귀의 철학과 비슷해요. 허무하죠. 빌공 빌어 허무하죠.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질서가 잡히고 만족하고 빛 가운데 있게 되는 거죠. 네 번째, 마귀의 다른 이름은 무엇이 있는가? 요한계시록 20장 2절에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마귀의 다른 이름은 용입니다. 또 옛뱀입니다. 그래서 이 동양의 문화, 용의 문화, 뱀의 문화지. 용춤을 추고 용안, 용상, 용머리. 마귀는 이간자라는 뜻이요, 사단은 대적자라는 뜻이다. 하나님과 사람, 사람과 사람을 이간시키고 하나님과 사람의 일을 대적한다. 예수님은 마귀를 무엇이라고 했는가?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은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게 됩니다. 마귀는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둑이 오는 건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합니다. 마귀는 거짓말장이요 도둑입니다. 도둑이 오면 백해무익이에요. 평안을 빼앗아가지요, 건강을 빼앗아가지요, 물질을 빼앗아가지요, 이제 마지막에 목숨도 빼앗아가지요. 이 세상 사람들이 이 마귀가 누군지는 모르는 것이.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는 누구의 말을 듣고 타락했어요? 마귀 말을 듣고 타락했지요. 마귀가 와서 하나님이 참으로 이것을 먹지 말라 하더냐. 마귀는 꼭 어두운 것을 드러내지요. 하나님이 다 먹고 선악과만 따먹지 말라 했잖아요. 다 먹지 말라 하더냐. 아니다. 먹으면 죽을 거 아노라. 그랬더니 절대 죽지 않는다. 너희가 하나님같이 되니까 하나님이 먹지 말란 것이다. 그 말을 듣고 미혹돼서 보니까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입니다. 먹음직도 하고 육신의 정욕, 보암직도 하고 안목의 정욕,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한 나무인지라. 이생의 자랑. 이 사단 마귀가 예수님께도 와서 또 시험했잖아요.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게 뭡니까? 육신의 정욕. 성전에서 뛰어내리라. 그럼 천사들이 받을 것이다. 이생의 자랑. 온 천하를 보이면서 내게 절해라. 내가 다 준다. 안목의 정욕. 예수님 사단아 물러가라. 예수님이 이겼지요. 가룟 유다는 마귀가 그 속에 예수님을 팔라는 생각을 넣었어요. 그래서 물질 30냥을 받으려고. 이거 무슨 것의 정욕에 떨어진 것입니까? 안목의 정욕에 진 것이죠. 사단 마귀는요, 우리를 위협도 하지만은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약한 부분을 파고들어서 그것을 넘어뜨리게 하는 것입니다. 생각을 줘가지고. 물고기가 그 미끼를 줘서 미끼에 유혹되어서 그 미끼를 물면은 그 다음에 이제 낚시에 걸려가지고 자기의 의지는 상관없이 끄는 대로 끌려가서 결국 육지에 올라서 죽게 되는 것처럼, 사단 마귀가 우리의 마음속에 미혹의 마음을 주면 거기서 사단아 물러가라고 물리쳐야지, 거기서 물리치지 못하면 결국 마음이 점령당하고 육신이 점령당하고 이제 인생이 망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사단 마귀를 멸하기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다고 성경은 말하는가? 히브리 2장 14절부터 보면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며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심 곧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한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옛말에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된다 그랬어요. 사단 마귀의 권세는 사망 권세입니다. 사단 마귀를 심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음을 통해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셨다. 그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마귀를 심판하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 전에 누가 오겠다고 했는가? 마귀가 오겠다고 그랬어요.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30절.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성령이 오셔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요한복음 16장 11절. 심판에 대하여라 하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예수님 승천하신 후 10일 후에 성령이 오셨죠. 성령이 오셔서 말하기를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다. 마귀가 심판을 받았다. 더 이상 세상 임금이 아니다. 세상의 임금은 예수님이고 하늘과 땅의 권세가 예수님께 있다. 이것을 전한다. 예수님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를 했잖아요. 요한일서 5장 4절 보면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마귀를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이렇게 성경이 확실히 이야기하고 있는데도 여호와의 증인 사람들은 아직도 세상 임금이 마귀라 그래요. 그 자기들은 귀신 못 쫓았는데 그 사람들 여호와의 증인입니까? 지금 마귀의 증인입니까? 10번 지금도 마귀는 누구처럼 활동한다고 성경은 말하는가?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고린도서 11장 14절. 광명의 천사로 가장해서 여기에서 종교가 나오고 이단이 나오고 이슬람의 마음에 또 그 지브랄 천사가 자기한테 나타나서 자기가 이야기 다 해줬다. 그래서 코란을 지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래서 마귀는 때로는 미혹으로 때로는 위협으로.
우리가 마귀를 이기기 위하여 무엇을 하라고 하였는가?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베드로전서 5장 9절. 야고보서 4장 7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를 피하리라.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하는 거죠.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에베소서 4장 27절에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그랬어요. 분을 내도 분을 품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그랬어요. 이 분을 품고 있으면은 마귀에게 틈을 주는 것입니다. 이 마귀는 뱀이라는데 뱀은 틈만 있으면 들어가요. 그 의심도 하고 있으면 오래 있으면 들어가요. 분노, 낙심도 오래 있으면 들어가요. 그러니까 해가 지기 전에 빨리 풀어뿌려야지, 해가 질 때까지 밤에 되면은 이제 그 마귀가 틈을 타고 들어와서 더 분노하게 만들고 더 절망하게 만들고 그래서 결국 사고가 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전도를 무엇으로 표현하셨는가? 사도행전 26장 18절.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직도 마귀가 하나님인 것처럼 모르고 지금 그 도둑을 지금 섬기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서 이건 도둑이다, 거짓말쟁이다. 그래서 그 눈을 뜨게 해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 전도인데, 이게 영적 전쟁이니까 마귀도 자기한테 있는 사람 뺏기지 않으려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전도할 때 가장 마귀의 역사가 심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이길 수 있는 구변과 할 말과 능력을 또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 전도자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13번 마귀의 최후는 어떻게 되는가? 요한계시록 20장 10절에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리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마귀의 그 최종이 요한계시록 20장 10절에 불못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심판 때에 오른편과 왼편을 구별하여서 왼편 자들에게 그랬어요. 너희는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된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라. 이 땅에서도 하나님 섬기지 않고 전도해도 마귀 섬긴 사람은 결국 마귀와 그 사자들, 귀신들과 함께 지옥 가는 거예요.
마지막 나눔입니다. 마귀는 누구라고 했는가? 마귀는 범죄한 천사다. 마귀가 하는 일이 무엇이라고 했는가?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다. 범죄한 자는 누구에게 속한다 했어요? 마귀에게 속한다. 예수님이 마귀를 심판하기 위해 무슨 일을 했어요? 육신을 입으시고 죽음으로 말미암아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셨어요. 우리는 어떻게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가? 마귀를 멸하신 예수님께서 마귀를 심판하신 걸 믿고 예수의 이름으로 믿음을 굳게 해서 저를 대적하라. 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직도 이 마귀에 잡혀서 고생하는 생각나는 영혼이 있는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직도 내 주위에 이 마귀에 잡혀서 고생하는, 한없이 고생하는 형제가 있는가? 그 전도해야죠. 전도. 그래서 이제 세 번째가 예수께서 오심은 전도입니다. 전도. 그 다음번에는 이 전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